안녕하세요. 콩튜브의 콩가입니다.
Well, I'm all for Christmas, all the happy smiles and the wishes.
루디야! 루디 나와! 우리 나와!
And I want it all from the lights to the mistletoe. Tell me one thing, is there anything that you're missing? I will keep you warm as soon as you remove that snow. Whatever we do, we will be alright. These holiday wonders will open your mind. May all your wishes tonight come true. The love I live, the dream I knew. This Christmas, I only wanna be close to you.
왜 코부터
Hey. Whatever we do, we will be alright. These holiday wonders will open your mind. May all your wishes tonight come true. The love I live, the dream I knew. Well, I'm all for Christmas. It's a magical time full of kisses.
안녕하세요. 콩튜브의 콩가입니다.
Take a walk outside and tickle the snowman's snow.
어떤 분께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미면서 산타 복장을 하라고 하셔가지고 입었어요.
Moving in Did you hear something from the chimney?
올해는 정말 다사다난한 한 해였어요. 저에게도 그리고 모든 분들에게도 그랬던 것 같아요.
I will keep you warm as soon as you remove that snow.
한 살 더 먹는 거는 슬프긴 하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Oh, whatever we do, we will be alright.
저에게는 저는 내년도 건강할 거기에.
These holiday wonders will open your mind.
올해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며, 구독 안 해주셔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May all your wishes tonight come true. The love I live, the dream I knew.
내년에도 제 영상 많이 시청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This Christmas, I only wanna be close to
어허허, 콩가 산타라니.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준다네. 작년에 이렇게 했다가 저희 조카 울었어요. 고모 이상하다고. 여튼 더워. 따뜻한 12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왜 이쁜데 말도 안 하네 이제. 왜? 엄마가 나한테 화내요. 화장하고 오려고? 모자 갑자기 왜 써? 나 찍으려고 나. 와, 무서운 것 봐. 엄마 밥. 엄마 집 왔어요. 여기서도 볼 수 없는 고기. 나는 설탕 안 넣으니까 엄마가 설탕 대신에 배랑 사과랑 호박이랑 넣어서 호박 보여드릴게요. 호박.
수증기.
나 먹는 거야?
그 늙은 호박하고 찹쌀.
그거를 김치에다 넣는 거야, 이거를?
죽.
죽을 이렇게 이것저것 해서 육수도 끓고 있어요. 속에 재료가 예쁜 게 많은데 안 나왔다고 되게 속상해하네요.
예쁜 게 아니라 속에 재료를 이렇게 말을 해야지.
뭐뭐 들어갔는데?
다 외울 수 있어?
아, 녹음하고 있잖아 어차피. 아, 영상이야 이거. 그래야지 내가 기억하지. 내가
왜 너는 아무 때나 막 그냥 영상을 찍고 난리야.
엄마 근데 내가 영상을 근데 다 넣진 않잖아. 엄마가 나 그때 때린 것도 나 안 넣었어. 죽을래 한 것도 나 안 넣었다고.
지금 다 넣네.
아니 이것도 내가 편집을 어떻게 하나에 따라 다르지.
지금 너 뭐하냐? <laughs> 아무 데 들이대지 말라니까.
엄마랑 시장 왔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건 뭐래요?
카메라요.
아, 카메라예요. 유튜브 브이로그.
아, 아.
예, 아, 이모한테 구독자 자랑이라 해서 올리는 거예요. 이모 핸드폰 가르쳐준다고.
핸드폰 어떻게?
보는 방법. 응.
010.
아니, 핸드폰을 줘.
아니야.
<laughs> 핸드폰을 줘. 그러면 이제 콩튜브.
아.
그러면 이게 이제 요 딸이에요.
저예요.
아.
이거.
그리고 이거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 아.
좋아요, 누르고. 저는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영상 못 찍었어요. 왜냐면 흑돼지를 들고 오느라 비행기에서 영상 못 찍어서 공항에 와서 혼자
흑돼지를 들고 왔어? 네가 어떻게 흑돼지를 들고 와?
뭐 하는 거죠? 이분 뭐 하는 거죠? <laughs>
흑돼지를 들고 왔다며.
흑돼지 고기를 들고 하는.
그냥 흑돼지 저기 수육용 고기를 들고 왔다 해야지.
아니 흑돼지 뭐 또 고기를 들고 오느라 제가 영상을 못 찍었거든요. 비행기에서도. 이제야 찍게 됐습니다. 와서 밥을 먹는데 저희 엄마는 육식도 하지 말라는 파여서 저는 육식을 하는 스타일인데 진짜 밥에 풀떼기밖에 없더라고요. 예전에 그 엄마 밥이 아니었어요.
야, 엄마가 이제 네가 다 치료되고 엄마가 이제 마음이 편해지면 살찌겠지.
엄마, 그러면 우리 제주도에 와서 식당 해야 돼. 나랑 오빠랑 진짜 제주도에서 너무 식당이 하고 싶어 지금.
라이브 하요?
아니, 아직 영상 좀 찍으려고.
어제 저럴 수없이로 라이브 하면서 아주 그냥 난리도 아주 웃겨서. 나도 봤어. 아니야. 이 머리 조카 머리를 가운데로 분명히 잘라갖고 반 갈라갖고 하라 해도 이봐 돌아다니잖아. 맞아.
먹어. 먹을 때 같이 먹어야지.
아니 이게 내가 알아서 가서 한다고.
먹을 때 같이 먹어. 한 꾸럭 가져와.
한 점 싸줄까?
응?
한 점 싸줄까?
양념이 틀린디.
달라. 엄마 것이 좀 더 짜.
운송장을 모두 썼습니다. 5개. 안녕하세요. 콩튜브의 콩가입니다. 여기는 콩가 엄마고요. 엄마랑 같이 운동 나왔어요. 예, 오늘 운동하고 좀 쉬었다가 이제 저는 다시 제주도로 갑니다.
내가 오래 듣고 머리는 데리고 다닐만 해. 얌전하니까.
<laughs> 근데 그는 뭐 우리 배 갉아먹은 거 생각난다.
Lounge. Thank you for flying Asiana Airlines, a member of Star Alliance. We hope to see you again soon.
이거 뭐야 이게? 이거 눈이 아니고 우박인데. 루디야? 루디야! 루디 나가! 우리 나가!
응.
여기도 오리 짱 많아. 그치?
와, 진짜.
여기도 많았네, 밑에.
회로.